계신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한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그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곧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된다. 그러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라고 한 뜻은요, 이 말씀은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된다. 다른 걸 바라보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인내로, 여러분 신앙생활이요 결코 쉬운 게 아니잖아요. 마귀의 역사가 항상 있습니다. 어려움이 찾아와요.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참고 견디어야 된다. 성경은 늘 그런 말씀이 많이 나와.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인내로 믿음의 경주를 완주해야 된다. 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하고 거룩하게 살기를 힘써야 한다 라고 그렇게 히브리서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믿음의 경주를 완주한 자들이 들어가게 될 나라, 어딥니까? 하늘에 있는 나라죠. 예, 천국. 천국이 어떤 곳인지에 관하여 크게 세 가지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천국은, 하늘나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히브리서에 보면 천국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없습니다. 직접적인 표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 상징적인 표현을 통해 우리가 들어가게 될 영원한 나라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십일 장 십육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다. 하늘에 있는 본향, 하늘에 있는 고향을 사모한다 그랬죠. 그리고 본문 십이 장 이십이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그 나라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했는데요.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이라고 묘사를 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요, 팔 장에서 지상에 있는 성막에 대해 설명을 했었는데요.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고 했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다. 이는 하늘에 참 성막이 있다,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지상에 있는 것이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이기 때문에 실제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것이죠. 지상의 성막은요, 솔로몬 이후 성전으로 대체되었으며 그 성전이 어디에 세워졌습니까?
예루살렘이 어디에 세워졌어요? 모리아산. 모리아산은 어떤 곳입니까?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바치려고 했던 곳. 그곳에요, 성전이 세워졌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은요, 시온산과 모리아산을 모두 포함하는 도시로 원래는 여부스 원주민이 거주하던 성읍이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그 성을 점령한 후에 이름을 뭘로 바꿨습니까? 다윗성이다. 본인이 바꿨는지 뭐 사람들이 그렇게 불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성을 점령, 점령한 후 다윗성이라 불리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는요, 예루살렘을 가리켜 하나님의 성이다, 하나님의 도성. 여러분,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성이라는 뜻이에요. 왕이나 이런 곳을, 이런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 하나님의 성 그러면 하나님께서 거주하신, 임재하신 곳이라는 뜻이죠. 왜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도성으로 불립니까? 그것은 그곳에 뭐가 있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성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천국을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이라고 묘사한 것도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막이 처음 세워진 것은 어디입니까? 성막이 처음 세워진 것이 어디예요? 출애굽한 후에 시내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성막을 세우도록 지시하셨죠. 그래서 시내 광야, 거기에 처음 성막이 세워졌습니다. 거기에 어떤 산이 있습니까? 시내 산이 있죠. 이 산은 호렙산과 같은 장소입니다. 호렙. 히브리서 기자는 그 산을 가리켜 뭐라고 설명하냐면요, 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입니다. 너희는 만질 수 있고, 그 산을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이다. 이제 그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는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 임재하셨을 때 상황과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던 두려움을 묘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 산에 임재하셨을 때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가, 그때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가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산을 만질 수 있다 그랬는데요. 이것은 시내산이 눈으로 직접 볼 수 있고 만질 수 있는 물리적인 장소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요, 단순한 상징이나 신화처럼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역사 가운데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눈으로 보고 직접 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그러한 곳이다. 그러니까 신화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산 주위의 경계를 정하게 하시고 사람이든 짐승이든 그 경계 안으로 들어오면 돌로 쳐 죽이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그러한 명령을 견딜 수가 없었어요. 너무나 두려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요청합니까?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지 말고 모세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구 절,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시내산에 임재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고서 두려움에 떨었던 거예요, 백성들이. 그래서 하나님께 직접 말씀하시지 말고 모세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달라, 그렇게 지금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이른 곳, 우리가 장차 들어가게 될 하늘나라는 어떤 곳인가? 그것은 시내산과 같은 두려움의 장소가 아닙니다. 그것은 시온산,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입니다. 여러분, 예루살렘이라는 뜻이 뭡니까? 예루살렘이라는 지명의 이름이 뭐예요? 뜻이 뭐예요? 평화의 도시입니다. 평화의 도시. 두려움의 장소가 아니라 어떤 장소라고요? 평화의 장소라는 거예요. 이는 하늘의 예루살렘이 참된 평화와 안식의 도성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눈으로 볼 수 없지만 그 나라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이미 소유했습니다. 믿음 안에서 그 나라는 이미 우리의 것이에요. 또 장차 들어가게 될 영원한 하나님의 도성입니다. 그날에 우리는 두려움이 아닌 기쁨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담대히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천국은 어떤 곳인가? 하늘에 속한 공동체입니다. 장차 우리가 들어가야 될 하나님의 나라, 그 하늘나라는 하늘에 속한 공동체다.
히브리서 기자는요, 그곳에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가 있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사의 수는 얼마나 될까요? 뭐 사람의 수는 뭐 통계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뭐 정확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뭐 지금 얼마인지 잘 모르겠어요. 뭐 칠십억 뭐 안팎으로 되겠지요. 그럼 하늘의 천사, 천사는 얼마나 될까요? 그 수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뭐라고 했냐면 천만이다, 천만 천사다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천만이라고 하는 것은요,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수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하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수호천사가 있다는 말이 있죠. 예, 베드로가 감옥에서 풀려나서 갔더니, 예, 베드로의 영이다. 뭐 그를 지키는 천사가 와서 얘기해 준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대목이 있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면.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수호천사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수호천사가. 뭐 아무나 수호천사가 있는 건 아니겠죠. 모든 사람에게. 예. 그렇다는 것은 이 천사의 수가 그만큼 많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무튼 하늘의 천사들은요, 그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 이건 무슨, 무엇을 말합니까? 구원받은 성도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요, 건물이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잖아요. 그래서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는 구원받은 성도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여기서 모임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한 집회가 아니라 축제를 위한 예배를 가리킵니다. 기쁨과 감격이 넘쳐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모임, 축제를 가리키는 말이고요. 하늘에서 천사들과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을 경배하는 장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그곳에는 만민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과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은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성도들의 영혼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뿌리신 피가 있다라고 했는데, 그럼 그 피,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피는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고 있다 라고 그렇게 지금 히브리 기자가 말하고 있어요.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고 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여러분, 예수님과요, 아벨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의로운 죽음을 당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벨이 최초의 순교자나, 순교자잖아요. 하나님께 예배를, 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통하여 아벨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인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어요. 그러니까 의로운 죽임을 당하게 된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고요. 반면에 가인의 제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지 않으셨죠. 왜 받지 않으셨다고 했습니까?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기초적인, 가장 기초적인 믿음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아니, 그 전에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이잖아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나아간다는 뜻은요, 예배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배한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반드시 뭐예요? 그가 계신 것을, 하나님의 존재, 그 존재를 믿어야 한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고 어떻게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까? 그렇죠? 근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예배한다고 교회에 나오고 있지만 사실 하나님의 존재를 다 믿는다고 할 수는 없어요. 천국의 존재를 다 믿는다라고 할 수가 없어요. 천국이 없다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오래 신앙생활을 한 사람에도 물어보면 천국이 있긴 어디 있어? 라고 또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대한 믿음, 막연한 믿음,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을 믿지 않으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하여 교회를 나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께 진정한 참된 예배를 올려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만약 그러한 예배가 있다면 그것은 예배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아벨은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었습니다. 그가 드린 예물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벨이 드린 예물이 어떤 것입니까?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습니다. 양의 첫 새끼는요, 그가 거둔 첫 소산, 그리고 기름은요, 양 가운데 가장 살찐 거. 한마디로 아벨이 드린 제사는요, 정성을 다하여 드린 제사입니다.
그 정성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었기 때문에, 그, 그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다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제사를 드릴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드린 아벨과 그 예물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제사만 받은 것이 아니라 그 사랑까지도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가인은 어떻습니까? 단지 땅의 소산으로 드렸어요. 형식적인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왜 그런 예배를 드렸습니까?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제사를 기뻐하실 리가 없겠지요. 하나님께서는 예물을 받으시기 전에 먼저 그것을 드리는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믿음 없이 드린 제물은 그것이 아무리 값지고 화려한 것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아예 관심조차 두지 않으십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관심조차 두지 않으셔요. 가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자 어떤 반응을 보였습니까? 얼굴빛이 변할 정도로 매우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누구를 향했습니까? 동생 아벨을 향했어요. 결국 아벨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가인을 찾아오셔서 물어보셨죠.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몰라서 물으신 겁니까? 하나님은 아심에도 불구하고 물어보셨어요. 그 이유가 뭡니까? 아담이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라고 하신 것과 같은 의미예요. 회개의 기회를 주신 겁니다. 회개의 기회. 여러분, 죄인이 살 길은, 유일한 살 길은요, 자신의 죄를 회, 어, 자복하고 회개하는 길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내가 죄인입니다 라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 그것이 죄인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회개의 기회를 가인에게 주신 거예요. 하지만 가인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가 대답한 것이 뭡니까? 내가 동생을 지키는 자입니까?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그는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죄인이 살 길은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것밖에 없는데도 가인은 도리어 그 죄를 감추려고만 했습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창세기 사 장 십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요, 핏소리가 하나님께 호소한다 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무죄한 자의 피 흘림에 대해 결코 간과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책임을 물으신다 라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억울한 죽음에, 억울의, 억울한 희생에 대해서는 결코 간과하지 않으셔요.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시고요, 심판하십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아벨의 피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호소하는 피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에 나와 있는 아벨의 피, 이 피가 바로 아벨의 피가 어떤 의미라고요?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호소하는 피. 그러니까 저주를 상징하는 게 저주. 하나님의 심판. 그런데 예수님께서 흘리신 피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용서와 화해를 이루는 은혜의 피입니다. 아벨의 피는요, 심판을 호소하는 피예요. 반면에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는 용서와 화해를 이루는 은혜의 피라고 하는 것이죠. 그 피로 말미암아 죄인은 구원을 얻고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벨처럼 의롭게 죽음을 당하셨지만, 공통점이에요. 아벨의 피가 심판을 요구하는 것과는 달리 다른 점이 뭔가? 아벨의 피는요, 심판을 요구하지만 그리스도의 피는 죄를 용서하고 하나님과 화해를 이뤘기에 아벨의 피보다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가 더 나은 피다. 히브리서 기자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피로 말미암아 죄로 인해 원수 관계에 있었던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새로운 언약의 관계가 성립되었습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늘에 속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 그분의 은혜와 사랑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반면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요, 하나님의 진노와 맹렬한 심판만이 있을 뿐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의 진노와 맹렬한 불의 심판이 있다. 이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나라입니다.
앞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재하셨을 때 상황을 살펴봤죠. 그 상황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했잖아요. 이십육 절에는 여기 한 가지를 더 포함을 시킵니다. 그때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다. 땅을 진동케 했다. 라고 하는 이 어, 내용을 포함을 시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또 말씀하셨냐면요. 내가 또 한 번만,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시킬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요, 학개서 이 장 육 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마지막 날에 이런 징조가 일어날 것이라는 겁니다. 세상 마지막 날에 이러한 징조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하시는가? 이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케 하기 위하여라. 그러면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이 뭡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이 세상은 사라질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요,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 즉 흔들리지 않은 것을 영원히 지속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세상은 언젠가 사라지겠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나라를 받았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팔 절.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뭐예요? 뭐라고 했습니까? 은혜를 받자. 그냥 은혜를 받자? 무슨, 이거, 이 말은요, 감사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감사해야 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들에게 이러한 나라를 주셨으니 우리는 어떻게 마땅히 감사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겨야 된다. 이것이 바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나와 있는 거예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자녀가 마땅히 행해야 할 바가 뭐냐? 우리의 삶을 거룩하게 하는 것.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모든 사람과 모든 사람과 화평하고 거룩하게 해야 된다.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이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마땅한 삶입니다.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에 뭐라고 했습니까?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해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뭐냐면요, 당연히 구원 맞, 맞죠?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에요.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 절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르신 목적이 뭔가? 뭐 구원은 당연한데요. 그것뿐만 아니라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그러니까 구원받았다고 해서 내가 아무렇게 살라, 살지 말라는 거예요. 한번 구원받았으니 이제 뭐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니까 뭐 아무렇게나 살아도 괜찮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걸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항상 경건하게 두려운 마음으로 항상 깨어 있어서 이런 안일한 신앙생활을 하니까요, 우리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요. 마귀에게 사로잡힙니다. 항상 경계해야 되는데 안일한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요. 오후에도 살펴보겠지만, 그래서 다윗이 마귀의 유혹에 넘어간 거 아닙니까? 신앙의 경계를 늦추는 순간 마귀가 그 틈을 타고 들어온다니까요. 더러운 영에 사로잡혀가지고, 아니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되는데 더러운 영에 사로잡혀가지고요, 세상 것을 추구하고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당시에도 그랬지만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은 끊임이 없어요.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이 아니라 자기 욕망을 추구하는 삶. 아, 히브리서 기자가 바울이 혹은 바울이 왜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당시에도 그런 사람이 있었다는 것이죠. 지금도 그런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성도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물론 백 퍼센트 그렇게 할 수가 없겠죠. 때로 넘어지고 또 실망도 하고 시험에 들고 교회 이전을 위하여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 잘 안 돼요.
그럴 때 실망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주시는 힘으로 다시금 용기를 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늘에 속한 공동체의 일원입니다. 그러므로 장차 들어가게 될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에 이르기까지 이 땅에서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